신사숙녀 여러분, 몬티홀입니다. Let's Make a Deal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관문은 염소와 자동차를 선택하는 코너입니다. 참가자님, 번호를 골라주세요. 일 번 하겠습니다. 이야, 잠깐 제가 다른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선택을 바꾸시겠습니까? 여러분 안녕, 배티입니다. 이번 수업은 도서출판 더퀘스트에서 출간한 수학은 알고 있다를 레퍼런스로 특별 제작한 지구에서 가장 유명한 확률 문제 몬티 홀 딜레마입니다. 몬티 홀 딜레마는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미국의 유명한 티비 게임쇼 Let's Make a Deal의 진행자 몬티홀이 제안하는 흥미로운 이벤트에서 출발합니다. 세 개의 문이 있고 한 문 뒤에는 자동차가, 다른 두 문 뒤에는 염소가 있습니다. 참가자가 번호 하나를 랜덤으로 고르면 몬티홀은 염소가 있는 다른 방문 하나를 열어 보여주며 답을 바꿀 찬스를 줍니다. 자동차는 당첨, 염소는 꽝을 뜻하며 몬티홀은 자동차의 위치를 알고 있었죠. 이 대목에서 몬티홀 문제는 이겁니다. 참가자는 어떻게 하는 게 유리한가? 선택을 유지한다. 선택을 바꾼다. 우선 직관적으로 보면 몬티홀이 꽝 하나를 없애준 것이므로 남은 두 문 중 하나는 자동차, 선택을 유지해도 바꾸어도 확률은 이분의 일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직관적으로 확률이 비슷해 보이면 대부분의 사람은 답을 바꿨을 때 맞히는 기쁨보다 틀리는 리스크에 대한 심리적 트라우마가 크다고 하는데, 이를 최초 직감의 오류라고 합니다. 오지선다형 문제에서 랜덤으로 찍고 답을 바꾸려다가도 헷갈리면 처음 게 답이야, 이런 잔소리를 떠올리게 되는데, 이와 비슷한 심리로 많은 사람들은 선택을 바꾸지 않으려는 경향을 보이곤 하죠. 이는 티비엔의 문제적 남자에서 다룬 몬티 홀 딜레마 편에서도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몬티홀 문제는 천구백칠십오 년 최초로 제기되었으며 천구백구십 년 모 독자가 미국의 잡지 퍼레이드에 메릴린에게 물어보세요 라는 코너에 질문을 하면서 폭발적으로 유명해집니다. 메릴린 보스 사반트. 당시 아이큐 이백이십팔로 기네스북에 이름을 올린 미모와 지성이 폭발하던 메릴린 사반트는 몬티홀 문제가 올라오자 이렇게 답합니다. 선택을 유지하면 확률이 삼분의 일, 선택을 바꾸면 확률이 삼분의 이가 됩니다. 선택을 바꾸면 확률이 두 배나 올라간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확률이 반반이라고 생각했던 매우 직관적인 독자들은 메릴린에게 일만 통의 항의 편지를 보내는데, 이 중 천 통은 수학 좀 하는 지식인들의 것이었죠. 수학자로서 일반인의 수학 지식 결핍에 우려를 표합니다. 오류를 시인하여 도움을 주시길.
당신은 틀렸어요. 확률은 반반입니다. 제발 세계 최고 아이큐 운운하면서 나대지 마시길. 유명인들이 태세 전환을 위해 카톡을 까듯이 메릴린은 과감하게 항의 편지를 까며 당당하게 자신의 주장을 도표로 제시합니다. 참가자가 일 번 문을 골랐다고 치고 선택을 유지하는 경우 일 번에 차가 있으면 당첨, 이 번 또는 삼 번에 차가 있으면 꽝이 되므로 당첨 확률은 삼분의 일이 되고, 선택을 바꾸는 경우 일 번에 차가 있으면 꽝, 이 번 또는 삼 번에 차가 있으면 당첨이 되므로 당첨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됩니다. 참가자가 이 번이나 삼 번 문을 골라도 확률은 마찬가지겠죠. 헐! 수학자들은 딱히 반박하기 어려웠지만 대중의 편견으로 돌변한 다수의 직관은 수학자들에게도 전염되어 있었죠. 심지어 최고의 수학자 폴 에르되시도 몬티홀 문제의 확률을 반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절친이었던 그레이엄이 친절히 설명해 주었지만 에르되시는 편견을 포기하지 않았으며 컴퓨터를 이용한 반복 시행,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선택을 유지할 때와 바꿀 때 당첨 확률의 비가 일 대 이임을 두 눈으로 확인한 후에야 비로소 메릴린을 인정하게 됩니다. 메릴린 win. 일반적인 확률은 삼 단계로 정의됩니다. 반면 조건부 확률은 사 단계죠. 이는 먼저 일어난 사건 A라는 조건 하에서 B가 일어날 확률을 구하는 것이며 피비 bar A는 피에이분의 피에이 and B로 정의되는데, 변형하면 두 사건 A, B가 순차적으로 일어날 확률 피에이 and B는 피에이 곱하기 피비 bar A, 확률의 곱셈 정리가 탄생합니다. 곱셈 정리를 이용하여 몬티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동차는 세 문 중 하나에 랜덤으로 배치되므로 일 번 문 뒤에 자동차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참가자는 처음에 일 번 문을 찍거나 다른 문을 찍겠죠. 선택을 유지할 때 당첨될 확률은 일 번 문을 찍을 경우 무조건 당첨이므로 삼분의 일 곱하기 일은 삼분의 일, 이, 삼 번 문을 찍을 경우 무조건 꽝이므로 삼분의 이 곱하기 영은 영, 두 경우를 더하면 당첨될 확률은 삼분의 일이 됩니다. 선택을 바꿀 때 당첨될 확률은 일 번 문을 찍을 경우 무조건 꽝이므로 삼분의 일 곱하기 영은 영, 이, 삼 번 문을 찍을 경우 무조건 당첨이므로 삼분의 이 곱하기 일은 삼분의 이, 두 경우를 더하면 당첨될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됩니다. 참고로 각각의 케이스의 확률은 문의 크기로 이해하면 좋습니다. 참가자는 세 문을 랜덤으로 선택하므로 일, 이, 삼 번 각각의 문의 크기는 삼분의 일입니다. 그런데 케이스를 일과 이, 삼 두 가지로 쪼갰으니 각각의 문의 크기는 삼분의 일, 삼분의 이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직관적으로 케이스의 결과가 같아 보일 때 케이스의 확률, 즉 문의 크기를 고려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을 선택하건 몬티홀이 염소 하나를 제거해주면 자동차와 염소가 하나씩 남으니 확률이 반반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빨리 푸는 것으로 전교 일 등을 놓친 적 없는 철수는 오지선다형 수학시험지를 읽지도 않고 풀어냅니다. 철수가 한 문제를 찍어서 맞힐 확률은 오분의 일이죠. 한편 이미 찍은 문제의 답을 바꾸었을 때 맞힐 확률은 실제 정답이 삼 번이라고 가정하면 처음에 삼 번을 찍은 경우 무조건 오답이므로 오분의 일 곱하기 영은 영, 처음에 일, 이, 사, 오 번을 찍은 경우 사지선다가 되었으므로 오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일은 오분의 일, 두 경우를 더하면 오분의 일. 수학적 확률이 같으니 철수는 굳이 시간을 들여 답을 바꿀 이유가 없습니다. 한편 지나가는 선생님이 찍기만 하는 철수가 안쓰러워 해서는 안 될 일을 합니다. 철수가 이미 찍은 문제 하나의 선지 중 남아있는 오답 하나를 지워준 겁니다. 이때 철수는 찍은 답을 바꾸는 게 유리할까요? 빙고! 이게 바로 몬티홀 문제에서 다섯 개의 문 뒤에 자동차 한 대, 염소 네 마리가 숨어있는 상황이죠. 지금 문제의 실제 정답이 삼 번이고 철수가 선생님 도움으로 선택을 바꿀 때 맞힐 확률은 처음에 삼 번을 찍은 경우 무조건 오답이므로 오분의 일 곱하기 영은 영, 처음에 일, 이, 사, 오 번을 찍은 경우 삼지선다가 되었으므로 오분의 사 곱하기 삼분의 일은 십오분의 사, 확률을 더하면 십오분의 사, 처음 확률보다 커지게 되는데 이는 선생님이 오답을 핀셋으로 제거하여 정답률을 높여준 것입니다. Let's make a deal. 티비쇼의 사유자 몬티홀은 오답을 제거해주는 수학쌤이었던 것이죠. 수학에는 문제 하나의 날갯짓이 토네이도를 일으킨 사례가 많습니다. 피보나치의 토끼는 황금비를 낳았으며 쾨니히스베르크의 다리 문제는 주물럭기하학, 위상수학에 불을 붙입니다. 몬티홀 딜레마는 선택과 직관이라는 화두로 확률과 통계, 심리학, 경제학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오늘날에도 각종 매체와 드라마에 단골로 등장하고 있죠. 수학은 알고 있다. 이 책은 몬티홀 딜레마는 물론 에이아이 시대의 미래를 예측하기 위한 확률과 통계의 다양한 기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자 김종성님은 유튜브 위니버스에서 압도적인 퀄리티의 수학과학 동영상으로 수많은 매니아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수학으로 살아남는 여섯 가지 지혜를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배티였습니다.